안녕하세요. 빌라트립 김성호부장입니다. 저는 지금 파주시 당하동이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신축빌라 파주에서 찾으실 때 경의중앙선을 중심으로 우측에 야당동, 상지석동 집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 당하동은 운정신도시 내에 위치해 있어서 주변 인프라를 함께 도보 이내에 이용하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 이 바로 뒤에 보이신 것처럼 지산고등학교가 도보 10초 거리에 있는 현장이고요. 주변으로는 한가람 초등학교, 한가람 중학교가 도보로 한 12분, 13분 내에 위치해 있으니까 초중고 다 도보 통학이 위치 가능한 현장이고요. 이 홍익유치원이라고 근처에 큰 유치원도 있으니까요. 어린 자녀부터 고등학생까지 다 통학하기 좋은 학세권 현장이고요. 무엇보다도 이 현장 지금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하고 다 분양이 완료되었다가 해약세대 한 세대가 딱 남아있어서 급하게 촬영을 나왔습니다. 분양가는 3억 초반이고요. 실입주금은 한 6천만 원 가량이면 가능하시다고 합니다. 그러면 내부 한번 저랑 함께 둘러보실게요. 네, 이곳은 현관이 이쪽에 있는데 현관 앞쪽으로 이렇게 각 세대별 개인 창고가 있어서 이런 잡동사니 같은 거, 큰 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안에 평수가 대략 2평 정도 되니까요. 굉장히 넓은 공간이에요. 그러면 위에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럼 현관 전실부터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 굉장히 넓고요. 들어오시자마자 우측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키 큰 신발장이 3칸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으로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벽과 바닥 다 타일로 잘 마감이 되었고 일괄 소등 스위치 있는 모습입니다. 이 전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다 보니까 이 위쪽으로 유모차, 자전거 놓으셔도 충분한 사이즈의 대형 전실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거실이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폭이 한 5m 정도 되니까요. 이 웬만한 30평대 아파트 거실보다 더 넓습니다. 여기는 전용이 22평에 실제 사용하시는 면적이 28평 정도 되는 파주시 당하동에 위치한 쓰리룸 현장입니다. 이쪽 아트 월 보시는 것처럼 타일 형태 마감되어 있고요. 바닥 포세린 타일 마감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소파 두시면 되는데 소파 자리는 이 템버보드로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고 위로는 간접등으로 은은하게 비춰주는 조명이 참 예쁘네요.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이 중앙등이 없는 대신에 다 이렇게 매립 형태로 이렇게 작은 등 여러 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집이 3bay 구조로 안정감이 있고요. 이 동 앞쪽으로 이렇게 공간이 좀 뚫려 있어서 답답함이 전혀 없고 자주식 주차, 필로티 주차로 100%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럼 거실 앞쪽으로 마주하고 있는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빠졌고요. 기본적으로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은 아일랜드 조리대, 이 아래쪽으로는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 하이라이트 인덕션 콤비 시공되어 있고 하츠 대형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는 또 센스 있게 여기 선반을 두어서 이렇게 예쁘게 뭐 진열하셔도 사진 같은 거 진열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상부장 이렇게 있고 상부장이 여기 조금 적네요. 대신에 하부장이 이렇게 넉넉해서 공간 활용하시기 좋고요. 이쪽으로 백조 브랜드 사각 싱크볼 코브라 수전 있고 환기창도 크게 나 있어서 맞바람, 거실에 가면 맞바람 보는 통풍이 우수한 집입니다. 그리고 거실 옆쪽으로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고요. 다용도실 정사각형 형태로 굉장히 널찍하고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시고 워시타워 세워놓으시면 충분한 공간입니다. 아, 그리고 주방이 이쪽에 LG 광파오븐 기본 옵션입니다. 이쪽으로 냉장고 2대 설치하시면 돼요. 냉장고 1대, 김치냉장고 1대 충분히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거실의 메인 욕실부터 한번 이번에 보여드려 볼게요. 네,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에도 물론 창이 환기창이 이렇게 돼 있어서 환기 우수하고, 이렇게 샤워 공간이 이렇게 단차를 두고 딱 공사가 돼 있어서 파티션 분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 공간이 굉장히 분리가 잘 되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잘 시공되어 있고 젠다이 쟁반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그러면 방 안방을 한번 먼저 보여드려 볼게요. 네, 이곳이 안방이고요. 이쪽으로 침대 큰 거 하나 놓으시고 화장대 파우더룸 하나 놓으시고 생활하시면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이쪽으로 열자 붙박이장이 기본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옷장 따로 사지 마시고 그냥 옷만 들고 오시면 돼요. 이쪽으로 부부욕실도 있고요. 부부욕실이 너무너무 넓어요. 그냥 일반 이런 공용욕실 사이즈보다 더 넓습니다. 폭도 굉장히 넓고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다 확보되어 있는 그런 부부 욕실입니다.
이 안방 앞쪽으로 중간방이 있는데요. 이 집은 방이 다 널찍널찍하게 크고 되게 좋아요. 작은 방들이 없고 방들이 다 크다 보니까 성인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 네 식구 생활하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한 방입니다. 방 사이즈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현관 옆쪽으로 있는 방, 마지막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집에서 제일 작은 방이고요. <clears throat> 제일 작은 방에도 불구하고 사이즈감 굉장히 좋고 슈퍼 싱글 침대, 책상 이렇게 놓으셔도 3종 세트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 나오는, 그리고 앞쪽으로 전망도 굉장히 뚫려 있어서 개방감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집 전체적으로 한번 거실부터 방까지 다 보셨는데요. 파주시 당하동에 위치해 있고 분양가는 3억 초반에 실입주금은 대략 6천만 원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전체 세대 분양 완료되었다가 대출 문제 때문에 긴급 해약 나온 단 한 세대, 평상시에 운정신도시 쪽에 집을 구하고 계셨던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이 김부장 상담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상 영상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